사람들이 정말 그를 두려워하게 된 그 가장 중요한 계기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음을 봤다 그랬어요. 시편 칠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저가 주의 백성을 의로 판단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공의로 판단하리니. 저희가 내일까지 이제 칠십이 편의 말씀을 다 살펴볼 텐데, 아, 이 칠십이 편은 표제에 보시면 솔로몬의 시라 그렇게 돼 있어요. 좀 특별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솔로몬을 그저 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를 압니다. 주어진 빛에 한해서. 그렇지만 그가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부유했으며 얼마나 많은 이 일들을 행했는지 그저 우리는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이 세상에 존재했던 인물 중에 가장 지혜로웠던 왕이라고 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오늘 그의 기도를 우리가 그저 이렇게 쉽게 넘어갈 것이 아니라 유의해서 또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시편 칠십이 편 일 절 이 절을 방금 함께 읽었는데요. 이것이 이제 솔로몬의 시이자 기도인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이제 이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내일 어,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일 절에 있는 말씀을 특별히 음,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제가 얼마 전에 한 청년에게 제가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 청년은 제가 이 한국에서 목회할 때 참 오랜 시간을 이렇게 교회에서 함께하며 또 시간을 함께 보내고 또 교제했던 그런 그 가정의 그 아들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청년이 이제 초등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갑자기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참 굉장히 반가웠어요. 그래서 목사님의 또 설교도 듣고 또 옛날 일을 생각하면서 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왔어요. 근데 이 청년은 그 당시 초등학생일 때 아, 이제 저에게 또 침례를 받은 학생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여탄 청년이 돼가지고 공부도 하고 또 이제 삶을 꾸려가는 그런 참 어엿한 청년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청년의 이름은 동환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 동환이에게도 함께 이 말씀을 이렇게 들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에게 기도도 요청을 했고 또 바로 이 얼마 전에는 또 제게 지혜에 대해서 좀 함께 이렇게 묵상하면서 깊이 생각할 그런 그 성경절이 있냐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성경에 나오는 지혜에 관련된 많은 성경절들을 이제 뽑아서 사실은 이제 보내줬어요. 근데 제가 그 동환이가 어떤 상태에서 어떤 말씀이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혜에 관련된 여러 성경절들을 이제 뽑아서 보내줬는데, 오늘 제가 이제 칠십이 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나누게 되면서 이 솔로몬의 이 시, 그리고 내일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만 이것은 또한 예수님을 가리킨 이 시편이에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가장 첫 번째 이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그의 솔로몬의 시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이렇게 기도하는 걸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솔로몬이 그렇게 훌륭한 하나님의 대리자였고 또 놀라운 지혜를 소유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아마 이 첫 번째 그의 기도 속에 들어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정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자 하는 그 동환이가 어쩌면 이 솔로몬의 하나님께 구했던 이 지혜가 필요하지 않았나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지혜를 얻고자 한다면, 그리고 솔로몬처럼 훌륭한 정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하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솔로몬이 판단력을 왕에게 달라고 하는 이 기도를 드리는 그 모습을 우리는 열왕기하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열왕기상 삼 장에 있는 말씀 볼게요. 예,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면서 그가 하나님께 구했던 그 놀라운 말씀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렇죠? 열왕기상 삼 장 이 삼 절부터 좀 보실까요? 열왕기상 삼 장 삼 절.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하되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 말씀 보면 어휴, 이 산당에서 제사한다는 얘기는 이 성경의 많은 경우에 우상숭배와 관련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 얘기가 아니라 이 당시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그저 그들이 있는 곳에서 다 예배를 드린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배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예, 이건 이제 제가 다음에 또 살펴볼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천 번 제사를 드렸다는 게 아니라 천 마리의 그 제물을 드렸다, 이제 그 뜻입니다. 그만큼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제 드리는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이제 컸다는 것이에요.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날과 같이 저의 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솔로몬은 잘 알고 있어요. 네, 아버지가 어떤 일을 했고 또 무엇을 하나님께 구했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이 놀랍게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역사하셨음을 알고 있어요. 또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주의 아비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아, 여기 이제 이 솔로몬의 그 겸손과 또 솔로몬이 정말 무엇이 자기에게 필요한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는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서 왕이 됐어요. 그런데 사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니 작은 이 아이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신의 상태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보통 이렇게 성경에 출입한다라고 할 때는 어, 뭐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이 출입하는 곳에 항상 그 재판관이 앉아 있었거든요. 이제 우리가 그 뭐 롯의 이야기 또 뭐 이 선지서 이야기 가운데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롯이 성문에 앉았다는 얘기는 여러분, 롯이 굉장한 <clears throat> 그 위치에 있었다는 걸 말해주는 것이에요. 그 소돔에서.
그래서 여기서도 그 출입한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그들에게 조언도 해주고 또 가장 중요한 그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나는 잘 그런 걸 아직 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예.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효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솔로몬은 이제 왕이 되면서 그가 해야 될 일을 분명히 이해를 했고 또 이것을 잘 행하려면 최소한 아버지 다윗만큼은 행해야 되는데 자기 자신은 자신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구 절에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것만큼 중요한 기도가 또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뭐 지혜를 구하는 것 자체도 참 하나님이 보실 때는 참 신기한 그런 일이었지만, 지혜를 구해서 내가 뭐 정치를 잘하고 뭐 똑똑해가지고 신임을 얻고 뭐 그런 마음으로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니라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 그것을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최초의 아담과 하와도 바로 선악을 분별하는 일에 실패를 했어요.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그렇죠? 완벽했던 그들이, 하나님의 이미지로 지음을 받았던 그들, 죄가 하나도 없었던 그들에게서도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부족했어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뭘 덜 주셨거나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그들은 자기들의 의지를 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게 바로 선악을 올바로 구분하지 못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는 데서 선악을 분별하는 힘이 온다는 것을 그들은 뒤늦게서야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들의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내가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 얘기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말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우리가 단지 알 뿐 아니라 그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아, 여러분, 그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가 몰라서 죄를 짓거나 몰라서 그렇게 힘들게 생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알아요. 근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생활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에요. mess up 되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십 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그랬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는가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그랬을 때 솔로몬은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 마음에 맞았다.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이제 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장수를 의미하겠죠. 그렇죠? 오래 사는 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예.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것이 올바로 적용되도록 하는 그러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한 것이죠. 그렇죠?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러면서 여러분 십삼 절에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그 숱한 기도, 반복되고 그렇게 절실하게 구하는 그 기도들이 있어요. 오래 살게 해달라는 것이죠. 건강하게 해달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부도 주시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주님께서 재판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내가 그 이렇게 <clears throat> 낮은 상태에서 맨날 짓눌려서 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좀 떳떳하게 잘 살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그 영광, 그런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께 숱하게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가장 중요한 것을 솔로몬이 구하고 나니까 그 너가 구하지 아니한 모든 인간이 모두 구하는, 하나도 빼놓지 않고 똑같이 공유 집합처럼 똑같이 구하고 있는 그 부와 영광까지도, 그 장수까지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십오 절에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여러분, <laughs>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을 하시고 솔로몬이 이렇게 지혜를 달라고 아, 대답하면서 기도한 내용이 이 말씀에 의하면 꿈속에서 이루어졌어요. <laughs> 이걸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꾸, 꿈을 꿀 때 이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에이, 꿈 얘기네요, 목사님. 뭐 이게 중요합니까? 아, 꿈꾼 이야기인데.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많은 경우에 이 꿈으로 말씀하시는 거 아시죠? 그렇죠? 뭐 모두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 꼭 해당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옛날에 많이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동시에 그 비전과 함께 또 많은 경우에 주어졌기 때문에 뭐 우리는 성경의 숱한 그 인물들의 그 꿈 이야기 잘 알고 있어요. 그렇죠? 참 놀라운 이야기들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이제 그렇게 계시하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그랬어요. 우리가 볼 때는 에이, 이거 뭐 에, 꿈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고 또 뭐 꿈, 꿈에서 이루어진 일을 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나. 그렇지만 여러분 잘 생각하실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꿈에 솔로몬에게 이렇게 계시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오라클, 그렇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을 지금 전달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꿈에서 하나님 물으셨는데 솔로몬은 꿈에서 뭐라고 대답했다고요? 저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알게 하옵소서. 만약에 오늘날 하나님 여러분에게 꿈속에서 뭔가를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무슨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꿈속에서. 제가 꿈을 자꾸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정신일 때 하나님 물어보시면은 아, 여러분이 뭐 아, 이리저리 머리도 굴리고 이리저리 생각하셔서 좋은 답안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노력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꿈으로 말씀하실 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꿈속에서도 와, 이리저리 머리 굴리고 그럴 만한 어떤 그런 게 있, 있을까요? 네. 무의식, 예, 이 세계인데, 그렇죠? 이 얘기는 뭘 말해주냐면 솔로몬은 꿈에서도 지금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달라 그랬어요. 여러분 놀라운 얘기 아닙니까? 꿈에서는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냥 이 뇌 속에서 어, 이렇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여러분이 막 꿈을 조작하지 않습니다. 꿈을 만들거나 여러분이 막 아, 고민해가지고 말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솔로몬은 꿈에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달라 그래요. 이 얘기는 여러분, 솔로몬이 평소에 얼마만큼 그가 이 하나님께 이것을 마음을 다해 이렇게 기도했는지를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가 얼마만큼 이것을 많이 생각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정말 그는 자기가 무엇이 필요한 사람인 줄을 알고 있었고, 여러분, 왕이 될 정도면 뭐 최소한의 지혜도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무나 왕 세우거나 아무나 왕 자리에 앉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더군다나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제가 찾지는 않겠습니다만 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보면 그가 이제 마지막 말을 해요. 그리고 또 그가 이제 병상에 누워서 죽어가면서도 이 아들에게 참 놀라운 말, 말들을 전합니다. 열왕기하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 이 솔로몬은 가장 기본적이고 또 뛰어난 어떤 재능과 지혜가 있어요. 그 안에. 다윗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솔로, 이 솔로몬은 정말로 하나님께 내가 이 구하는, 정말로 갖고 싶고 내가 정말 소유하고 싶은 그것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아버지만큼 부귀와 영예를 누리고 전쟁도 잘하고 용사 같은 그런 걸 구할 수도 있었겠지만, 솔로몬은 그 지혜로운 마음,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아, 이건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정말 구해야 되는 그런 기도가 아닐까요? 그리고 어, 젊은이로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할 해야 하는가를 고민하는 그 어, 동안이에게도 이 지혜로운 마음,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지혜로운 마음은 우리가 구하지 아니하면 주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지혜로운 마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십오 절에 보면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수은제를 드리고 모든 신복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러면서 이제 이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두 여인이 왕에게 찾아와요. 그렇죠? 우리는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게 보통 상황이었다면 솔로몬도 참 당황스러웠을 것이에요. 오늘 우리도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딱 닥친다면. 그런데 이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였기 때문에 참 놀랍게 이 일을 해결을 합니다. 그렇죠. 정말 지혜로운 왕이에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 봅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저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그랬어요. 이겁니다, 여러분. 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 왕의 아들, 다윗의 아들로서 솔로몬이 딱 등극했는데 과연 솔로몬이 잘해낼 수 있을까? 다윗만큼 훌륭한 왕일 수 있을까? 뭔가 이 프루프를 보기 원했을 수도 있어요. 뭔가 그에게서 그런 증표를 보기 원했을 거예요. 정말 왕의 자격이 있는지. 근데 여러분, 이 솔로몬은 해냅니다. 사람들이 그걸 봤어요. 아, 정말 똑똑해. 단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저의 속에 있음을 사람들이 봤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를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왕으로서 신임을 받고 이렇게 놀라운 통치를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의 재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그 이렇게 떵떵거리는 그런 위엄 때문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정말 그를 두려워하게 된 그 가장 중요한 계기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음을 봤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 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지혜가 놀랍게 역사해서 이 일을 이렇게 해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두려워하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때 그를 신임하게 되었고 그를 따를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여기 칠십이 편의 일 절 이 절 다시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저가 주의 백성을 의로 판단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공의로 판단하리니. 솔로몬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결국 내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다윗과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이 왕의 계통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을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야기는 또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사야 있는 말씀 내일 살펴볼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의 신을 주셨다 그랬어요. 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바로 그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예수님의 생애에서 나타나게 될 이 모든 엄청난 일이 오늘 또한 우리에게 일어나길 저희는 소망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또 그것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 지혜를 주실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는 지혜, 우리는 여러 형태로 얻으며 살아요. 많이 공부했어요. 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따로 있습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 예수님도 여러분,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로 받았다는 거 여러분, 어, 내일 우리가 살펴볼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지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아들과 딸, 딸들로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며 살 수 있는 그러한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동환이도 그의 그 젊음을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불태우게 될 때에, 또 그의 그 진로를 위해서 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가 정말 필요한 그 지혜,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지혜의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깨닫게 할 수 있고 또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또 그것을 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꿈에서라도 내 입속에서 그것이 기도로서 나올 수 있는 그만큼 간절히 그것을 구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축복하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 모든 교우와 또 우리 동환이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또 그 씨름하고자 하는 그의 마음을 주께서 귀히 보시고 그를 붙들어 세우셔서 그를 통하여 힘있게 역사하시고 주의 이름을 높이시옵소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꼭 함께 하심으로 주의 아들과 딸들로서 저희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